안녕하세요. 픽스터 빠꼼입니다. 예, 오늘은 8월 19일날 있을 LCK 플레이오프 경기 분석해보겠습니다. 예, T1과 리브 샌드박스죠. 예, 뭐 과연 어떤 팀이 올라갈지 굉장히 저도 궁금하고요. 예, 사실상 LCK에서 팬이 가장 많은 T1인데요. 예, 이 리브 샌드박스가 거의 1등도 할 수 있었는데, 예, 그 마지막 뒷경기들에서 좀 미끄러지면서 5위로 추락했습니다. 예. 근데 뭐 1등과 6등과의 그 승 차이가 한 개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뭐 역대급으로 가장 화끈했던 뭐 순위 결정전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T1이 리브 샌드박스와의 그 역대 전적을 보면은 7승 4패예요. 예. 근데 이 4패가 이번 시즌에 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번 시즌 정규 시즌 서머에서 두 번 경기 했을 때는 다 리브 샌드박스가 T1을 이겼어요. 예. 2대 0으로 이겼고 2대 1로 이겼습니다. 예. 그 점이 좀 특이한 데이터고요. 예. 뭐 맞대결 전적 세트별 언오버는 오버가 6번, 언더가 5번 나왔습니다. 뭐 거의 팽팽하죠. 예. 이번 시즌 블루 진영에서의 T1 전적을 보면은 굉장히 잘해요. 블루 진영에서는 16승 8패로 예, 선pick을 가져갈 때는 굉장히 좋은 예, 승률을 자랑하고 있다. 예, 이 말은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뭐 밴 픽 과정이 먼저 원하는 픽을 가져갔을 때 더 효과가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레드 진영은 9승 11패고요. 예, 밸런스는 중상입니다. 예. 언오버는 이제 오버가 17번, 언더가 27번으로 굉장히 언더 비율이 높은 T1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 언더로는 지금 최적화된 팀이 붙은 거예요. 예. 리브 샌드박스도 오버가 19번, 언더가 28번 나왔는데요. 예, 두 팀 다 언더 비율이 굉장히 높은 팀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인업을 살펴보면 이제 T1에는 칸나, 커즈, 페이커, 구마유시, 케리아인데요. 예, 커즈 대신 오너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점은 인지하셔야 됩니다. 네. 리브 샌드박스 한번 살펴볼게요. 리브 샌드박스는 블루 진영에서 15승 11패고요. 레드 진영에서는 11승 10패입니다. 밸런스는 중상이고요. 세트별 언오버는 19번, 언더 28번 나왔습니다. 라인업을 살펴보면 이제 서밋, 크로크, 페이트, 프린스, 에포트고요. 예, 이 T1과 라인전을 이렇게 그 라인별로 좀 비교를 해보면 정말 팽팽한 것 같아요. 이제 칸나와 서밋 선수의 대결에서도 누가 이길지 혹은 어떤 구도가 될지 쉽게 예측하기가 어렵고, 둘 다 그 오늘의 컨디션 좋은 쪽이 아마 조금 더 웃을 것 같은데요. 뭐 한쪽 라인이 뭐 크게 파괴되거나 뭐 그럴 것 같진 않아요. top 라인에서는.
그리고 페이커랑 이제 페이트인데요. 페이트도 굉장히 잘하죠. 예, 챔프폭도 넓고 이번 시즌에서의 그 보여주는 모습은 뭐 정말 그 파괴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좋은 모습을 이번 T1과의 경기에서도 할 것 같아요. 상대가 페이커인데 페이커의 챔프 폭은 거의 이제 가장 넓다고 보셔도 되는데 페이트도 그 밴 픽으로는 이 페이트의 챔프 폭을 좁힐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뭐 챔프 폭이 페이커보다 살짝 떨어진다고 해서 뭐 불리하거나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원딜도 이제 구마유시 대 프린스인데요. 이것도 이게 그러니까 서포터 보면 케리아 대 에포트, 뭐 크로크 그 정글러는 크로크 대 커즈 혹은 크로크 대 오너, 어느 한쪽이 더 우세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전 라인 거의 팽팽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전 라인이 팽팽하다면은 이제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밴 픽입니다. 예. 밴 픽에서 본인 그 이 팀별로 어떤 유리한 픽을 가져가냐가 가장 이제 핵심일 것 같고요. 이거 그 T1과 리브 샌드박스의 대결은 거의 밴 픽 대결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분명히 이제 두 팀 다 뭐 블루 진영을 이제 가져가서 뭐 제이스라는 top 그 챔프를 가져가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예. 과연 어떻게 좀 밴 픽 진행될지도 궁금하고요. 예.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농심 대 이제 아프리카의 대결에서 원오버를 결정짓는 요소는 피넛 선수의 챔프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예. 뭐 다이애나 야스오면 공격적인 픽이잖아요. 예. 미드랑 정글 같이 이렇게 그 활동적으로 그냥 밀어붙이겠다는 공격적인 픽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버가 좋은 픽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미드 이렐리아도 공격적인 다이애나랑 호흡을 할 수 있는, 다이애나가 뛰어들고 거기에 이제 이렐이 뒤 따라 들어가는 그런 공격적인 픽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꼭 보고 아 이거 오버 픽이네 뭐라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좀 어려우시다고 생각이 되면 밑에 가족방 고정 댓글 보시면 가족방 오시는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밴 픽 과정을 보고 언오버 그리고 프렌 혹은 마헨 픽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밴 픽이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이건 분명히 T1이랑 리브 샌드박스 특이한 밴 픽, 그러니까 좀 변칙적인 그런 그 과정을 하나씩은 준비했을 거예요. 하나 이상, 뭐 두 개 준비했을 수도 있고. 근데 그 변칙적인 그 밴 픽이 과연 언더 지향적인 건지 아니면 오버 지향적인 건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모르시겠다면 꼭 가족방 오셔서 좀 픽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거의 저희 적중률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뭐 밴 픽을 보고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 저도 그 약 뭐라고 해야 되지? 오랫동안 이렇게 롤을 이렇게 봐오면서 그 쌓여진 데이터, 쌓여진 뭐런 게 감이라는 게 있는데 이 밴 픽만 보면 under over는 쉽게 맞춥니다. 예. 거의 한 승률이 7, 80%는 그냥 나오거든요. 예. 첫용 첫 dragon, 그러니까 첫용 첫 킬, 첫 타워는 첫용이랑 첫 타워는 쉽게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첫 킬은 맞추기가 좀 어렵고요. 예. 첫용 같은 경우는 mid 그리고 bottom, 특히 bottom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는 팀, 그리고 혹시라도 만약에 미드 주도권도 가져간다면 거의 95% 확률로 첫용은 그렇게 주도권 있는 쪽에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실 수 있는 눈이 있다 없으시다면 꼭 가족방 오셔가지고 픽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번 대결 전체적인 픽 흐름은 23.5 기준이라면 언더고요. 예. 근데 이 T1이랑 샌드박스가 준비한 그 밴 픽 과정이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거는 언더는 가시면 안 되는 경기가 분명히 한 경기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그거는 가족방에 오셔가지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LCK 플레이오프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예, 뭐 3,000명 넘는 가족분들과 함께 고급 스포츠 정보 픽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픽스터 빠꼼이었습니다.